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저는 야에샤 맵을 어드벤처 모드로 플레이 중인데요. 이번 어드벤처 모드 진행에서는 일그러진 예배당에 나오는 보스 있죠. 군단. 군단이라는 보스가 메인 이벤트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일그러진 예배당을 뭐 돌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특별하게 어, 숨겨진 히든 구역이 있을 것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자, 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아, 또 뭐가 나오네? 아, 왜 나오는 거야? 자, 일단 맵을 보면은 일그러진 예배당에 들어와서 이렇게 쭉 이동을 합니다. 현재 제가 있는 위치까지 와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열린 무덤이 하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맵 모양은 동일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맵 초반에 있는 이 부분하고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이 위치, 무덤이 있는 이 두 번째 구역은 어, 중간에 맵 모양이 틀리다 하더라도 발생할 확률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일그러진 예배당을 여러 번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 무덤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정확하진 않지만 <laughs> 어찌됐든 맵 모양이 틀리다 하더라도 중간에 이렇게 열린 무덤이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꾸 뭐가 나오는 소리가 들리죠? 자, 여기 문이 있는데 문이 열리진 않습니다. 여기서 점프. 자, 숙여서 들어가시고요. 여기 들어가시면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좀 강한 놈이 하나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내려온 계단을 끼고 왼쪽으로 돌면 요 뒤쪽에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물이라서 잘 안 보이죠? 버서커의 문장이라는 반지를 하나 얻으실 수가 있고요. 이 반지는 이따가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 보스하고 전투를 벌여야 되는데 이 물속에서 싸우면 상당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얼른 물이 없는 곳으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저 계단에서 내려오거든요. 일단 물 위로 올라가 줘야 됩니다.
발동을 안 하나?
자, 이렇게 보스를 잡게 되면 확장기라는 mutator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버서커의 문장이라는 반지를 보면 그 내용이 근접 충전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근접 지구력 비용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근접전에 상당히 유용해 보이는 그런 반지죠. 버서커의 문장, 근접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필수적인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